맞아.
자, 연립 이차 부등식 보자. 자, 연립 이차 부등식 보면은, 자, 연립이다라고 하는 말이 들어가 있으면 얘는 공통 부분 찾으라 이런 소리야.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이 차식 두 개가 있어서 이 차 부등식을 풀었는데 그것에 대한 연립이니까 뭘로 의미하는 거야? 이거는 공통 부분, 즉 이 차 부등식을 각각 풀어서 공통 부분을 찾아라 이런 소리야. 무슨 소린지 얘가? 아, 자, 넘기세요. 설명할 게 없습니다. 자, 필수예제 이십 번 보세요. 자, 일 번 보면은 다음 부등식을 푸세요. 그래서 일 번 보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아주 간단한 거야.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십오는 영보다 크다. 두 번째 육 엑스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데, 자, 첫 번째 풀면 어떻게 돼요? 인수분해 보면 이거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칠이지.
예.
영보다 크다. 크다니까 어떻게 돼? 범위는
우리는
클 때는 큰 거보다
그거
큰 거보다 작은 거보다 작다.
크고 작은 거보다, 그러니까 작은 마이너스 칠보다는 작고 오보다는 크다.
맞아.
이렇게 돼요, 범위가.
예.
이해가시죠?
예.
두 번째 거 인수분해 풀면 이, 삼, 일, 오 해서 요쪽 마이너스 붙이면 되지.
예.
그러면 얘는 이 엑스 플러스 일, 삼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보다 크다. 이렇게 돼서 이거 크다 맞나 문제? 둘 다 크다네.
예.
그러면 이거 보면 어디야?
마이너스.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수직선상에다 그려보면은 첫 번째 거는 마이너스 칠보다는 작고 그 다음에 오보다는 크다 이렇게 된 거고, 두 번째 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는 작고 그 다음에 삼분의 오, 삼분의 오보다는 크다 돼서 공통 부분은 그냥 노란색 부분이죠. 공통 부분이.
예.
그러니까 이게 정답이 되는 거예요. 그냥.
이야.
이해가 무슨 소리인지? 이하 같은 소리 하네. 그지 아주 그냥. 자, 그럼 이 번 봅시다. 선생님이 한 문제만 더 풀어줄게요. 삼 번, 아, 삼 번, 사 번으로 풀어줄게요. 삼 번 보세요. 자, 삼 번 보면은 이 엑스 플러스 오, 엑스제곱, 칠 엑스 플러스 팔 돼 있어요. 우리가 일 차 부등식에서 이런 거 어떻게 풀었어?
이렇게 앞에 두 개 뒤에.
이쪽으로 한번 풀고 이쪽으로 한번 풀어서 공통 부분 찾았죠.
예.
그럼 이쪽 거 풀면은 x제곱 넘어와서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오 되고 영보다 크다지.
네.
인수분해 안 되지? 그럼 근의 공식은 어디 돼?
예. 예.
그래서 근의 공식 짝수 공식에다 놓으면 어떻게 돼? x는 일 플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에이치에서 육이죠.
일 플마. 네.
그럼 이때는 크다로 돼 있으니까 일 마이너스 루트 육보단 작고 일 플러스 루트 육보단 크다가 정답이에요. 첫 번째 거는. 자, 두 번째 이쪽 부분 풀면은 자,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보다 작다 되니까 x 마이너스 팔, x 플러스 일에서 x의 범위는 작다일 때는 어떻게 돼요? 사이 범위가 되죠, 이렇게.
마이너스 예.
그럼 이제 범위는 어떻게 되냐면 실질적으로 첫 번째 범위는 일 마이너스 루트 육보다는 작고, 선생님 일 마이너스 루트 육이 얼마 돼요? 몰라요, 선생님. 대충 정하는 겁니다. 루트 육이면 이 점 얼마 얼마죠, 이거. 이보단 크고 삼보단 작으니까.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한결아, 눈 떠 임마.
예.
그러니까 이거 마이너스 일 점 얼마 얼마란 소리예요, 이거. 그 다음에 일 플러스 루트 육보다는 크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밑에 거 풀면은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팔보다는 작다 되니까 이렇게 돼서 공통범위는 여기죠.
네.
아, 그래서 일 플러스 루트 육보다는 크고 팔보다는 작다가 정답입니다. 뭐야? 아, 일 플러스 루트 육보다. 이해가 무슨 소린지?
네.
자, 그럼 사 번 보세요. 사 번. 자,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이 삼보다 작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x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가 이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다 돼 있으면 첫 번째 식은 어떻게 풀어, 이거는? 야야, 여기 봐. 첫 번째 식 어떻게 풀어?
X가 일보다 작을 때랑 크거나 같을 때, X가 일보다 작을 때랑 크거나 같을 때.
어? x가 일보다 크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 삼 이렇게 돼서 x는 사보다 작다지?
네.
근데 실질적으로는 범위는 어디야, 수진아?
실질적 범위요?
아,
잠깐만요. X는 일보다 크거나 작고 사보다 작다.
아, 아, 이게 되는 거고.
크거나 네, 네.
그 다음에 x가 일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삼보다
아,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x는 이 돼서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지.
네.
실질적 범위는 어디야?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그래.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자, 전체적으로 식이 연결이 돼야 안 돼?
돼요.
연결돼야 안 돼?
돼요.
그럼 어디서 어디까지야?
마이너스 이부터 사까지.
아, 이게 되는 거고, 첫 번째 식은. 두 번째 식은 이 식 다 곱해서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x 넘어와서 마이너스 삼 되고, 인수분해 보면 일, 이, 일, 삼 이쪽 마이너스에서 x 플러스 일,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x의 범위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보다는 적거나 같고 이분의 삼보다는 크거나 같다 되죠.
이분의 크거나. 근데 이게 작은 거보다 작은 거예요.
네.
그래, 크다로 돼 있을 때
네.
이해가? 어? 자식이 이제 이걸 질문했단 말이야? 이 나쁜 놈 아주 그냥 인제 질문을 한다고?
네?
첫 번째 거는 마이너스 이에서 사까지고, 두 번째 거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작거나 같고, 그 다음에 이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겹치는 부분 여기죠? 이게 다 정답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써야 돼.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일까지 하나랑 또는 이분의 삼에서 사까지 이렇게, 이렇게 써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예.
어?
네.
음. 자, 그럼 오른쪽 페이지 보세요. 오른쪽 페이지. 자, 다음 연립부등식의 해가 일과 이 사이가 되도록. 자, 이거는 별로 어려운 게 아닙니다. 문제 잘 보세요. 자, 첫 번째 식 보면은, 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x제곱 a 플러스 이 괄호의 x 플러스 이에이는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을 풀었더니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가 되도록 하라 그랬어. 자, 첫 번째 식부터 풀어보자. 첫 번째 식 풀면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이니까 x를 보면 어디야?
X 플러스 마, 마이라고 삼 사이.
x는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다가 첫 번째 범위예요. 그렇죠?
네.
맞아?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 첫 번째 식이 마이너스 일에서 삼 사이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교집합이 이게 나오려면은 두 번째 식 풀면은 어떻게 돼야 돼?
예.
이가 영 있으면서 이렇게 돼야 된다는 소리 아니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어야 된다는 소리 아니야?
예.
그래야 겹치는 부분이 여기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예.
내 얘기 무슨 얘기인지 가냐? 그러면 이 식의 근은 인수분해하면 무조건 들, 뭐가 들어있어야 돼?
음.
엑스 마이너스 이가 들어있어야 된다는 소리 아니야?
맞아요.
이게 들어있어야 된다는 소리잖아.
예.
추적을 해보면 얘가 무슨 소리인지?
예.
추측을 할 수 있겠냐? 수진아? 어?
네.
진짜야?
저기 이가 있으니까 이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에 이가 있으니까 이가 들어있는 게 아니라 공통 부분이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가 되려면 이런 식으로 있어야지만 무조건 되는 거 아니야.
네.
얘가 이렇게 된다는 소리는 두 번째 식 이걸 갖고 있어야 돼, 안 갖고 있어야 돼?
갖고 있어야 돼요.
그럼 결과적으로 이 식은 이 대입하면 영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돼요.
그러면 이게 인수분해 된다는 소리야. 이 에이 이렇게. 곱해서 이 에이 되고 더해서 가운데 게 나오지, 진주야. 이것들 전부 딴 생각들 하고 있네. 확 그냥. 그럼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 된다는 소리 아니야.
예.
그러니까 여기 지점에 A 대 A 되잖아.
예.
그러니까 A, 여기서 보니까 A는 어디 부분에 있어야 돼?
마일보다 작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가 돼야 되는데 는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없어요.
는 들어갈 수?
없어요?
있죠.
왜요?
얘가 마이너스 일이어도 어차피 얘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안 겹쳐요.
어, 그러면 저기 눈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니지. 겹치지 않기 때문에 공통 부분 마이너스 일이 안 들어가지.
음.
생각을 해봐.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렇게. 하나는 색칠돼서 이렇게 돼서 이 범위야. 그러면 얘는 안 들어가 있으니까 겹치는 게 아니잖아.
아, 그렇네요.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야. 수진아, 알겠어?
네.
어? 진짜 알겠어?
이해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어려운 게 없습니다. 지금 잘 보세요. 자, 필수예제 이십이 번 별표해 놓으세요. 학교 시험에 가장 많이 출제되는 문제입니다. 학교 시험에 나올 확률 구십구 퍼센트다 이거는. 한결아, 졸지 말고 똑바로 앉아. 자, x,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케이엑스 플러스 삼은 영이 얘는 허근을 갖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케이엑스 플러스 k는 얘는 실근을 갖도록 k값의 범위를 정하라 그랬는데, 허근 그러면 뭐냐, 진, 진지야?
합격이요.
어? 어?
네.
허근거는 뭐부터 떠올라?
아니.
수진아 뭐부터 떠올라?
D는 영보다 작다.
그래, 뒤 판별식은 영보다 작다. 그래서 판별식에 보면 b제곱이니까 십육 케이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에서 사, 삼십이 빼기 곱하기 삼에서 삼십육은 영보다 적다 이렇게 되는 거야. 처음 거는. 맞아? 사로 약분하고 나면 사 케이제곱 마이너스 구는 영보다 적다니까 이 케이 마이너스 삼, 이 케이 플러스 삼으로 인수분해 돼서 즉 k는 이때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서 이분의 삼 사이죠.
예.
이해가십니까?
예.
두 번째 실근 그러면 뭐가 떠올라 한결아?
판별식 영보다 크다.
판별식. 어?
영보다 크다.
판별식은 한 번의 기회를 더 줄게.
아, 영보다 크거나 같다.
영보다 크거나 같답니다. 중근까지 가능해요. 그래서 판별식은 케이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그럼 영보다 커야 돼요.
그럼 서로 다른 두 실근이면은 네.
케이 마이너스 사. 질문다운 질문 오래간만에 해줬어.
아.
그러면 k는 영보다는 작고 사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런 소리야. 그럼 이제 겹치는 부분은 어디야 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분의 삼보다는 첫 번째 게 적거나 같다, 아, 적다였고 두 번째 거는 영에서 작고 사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돼 있으니까 겹치는 부분이 여기지?
네.
그래서 여기 정답이야. 이해가 무슨 소린지? 어? 어, 감사합니다.
안녕.
예.
어머.
안녕.
어, 뭐야?
수고하셨습니다.
나눠드릴게요.
어머.
쌤 감동.
진짜 혼자 다 드시는 거예요?
어.
와,
쌤 감동.
누구예요? 누구예요?
대단하시네요.
뭐예요?
우와.
떡볶이.
와, 감동.
네?
헐. 완전 츤데레.
헐.
찐감동.
아, 뜨거. 어, 감사합니다.
와.
아, 이건 찐감동이다.
어, 왜 주신 거예요?
졸업식이니까 주는 거야. 둘이 하나씩 가져가고.
아,
어쨌든
그 안에 숟가락, 숟, 숟가락 꺼내라.
아,
너무 하는 거 아니야?
나눠
숟가락.
아, 깔 저기 있고.
도현이도. 도현, 그 안에 숟가락 꺼내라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아, 감동이다.
와.
그거
몸매.
맛있는.
아, 여덟 명인 줄 알고 여덟 개 시켰는데.
하나 드세요.
아, 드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같이 먹어요.
너네 집에 가서 그럴 거야.
다 식잖아요.
집에 가서 연아 먹어 그거.
오씨.
선생님, 저 화장실 다녀와도 돼요?
어, 빨리 갔다 와. 먹는 시간 십오 분 준다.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쉬는 시간 없이 그, 그 그대로 가는 건 아니죠?
아, 아니 먹는 시간 이십 분 준다.
네.
여학생들 때문에.
나이스.
핸드폰 보는 사람 다 뺏을 거야. 대신 먹는 데 치중해.
예? 이게 무슨 좀 애매하다.
아니, 옆에 옆방 영어 선생님이 이 집 떡볶이 맛있다 그러더라고.
맛있네요.
맛있네요.
그래?
네.
아니, 진짜 친절하시네요.
네.
다정하시네요.
저기 뭐야, 오늘 졸업한 애들 때문에 사주는 거야.
우와.
어제 졸업한 사람도 있고 내일 졸업할 사람도 있고 해서 졸업 선물이다.
네.
감사합니다.
예. 어, 잠깐만. 이것도 찍힐 있을 거야.
어머!
Oh my God.
편집.